오늘 우리가 성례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이 성례란 말은 말 그대로 글자 뜻을 풀어보면 거룩한 예식이다, 이런 뜻이 될 겁니다. 특별히 우리 성례라고 할 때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정하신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 성례의 기원은 당연히 하나님이 되고 어떤 사람이, 교회가 임의로 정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성례는 단순히 그냥 교회에서 1년에 한두 번 하는 의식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 이 성례식을 베풀고 또 오늘 우리가 학습 세례하는 것과 또 성찬식 하는 것, 이 자체로 그 안에 영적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요. 당연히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공동체는 항상 이 성례를 함께 베풀고 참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요, 이 성례를 두 가지 다 하게 됩니다. 기독교의 성례는 두 가지입니다. 학습 세례, 이 세례식과 이 성만찬식입니다. 성찬식은 조금 이따가 우리 예배 마친, 설교 마친 후에 함께 거행토록 하겠습니다. 오늘요, 본문도 우리가 또 순서대로 마가복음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 본문도 또 우리 이 성만찬, 성찬 줄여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이렇게 그 같은 본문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잡수시기 위해서 친히 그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시는 모습, 또 그리고 그 만찬 자리에서 가룟 유다의 배반을 예언하시는 장면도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당신의 몸과 피를 그 제자들에게 주시는 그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이 성만찬을 제정하시는 장면을 오늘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먼저 우리가요, 오늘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하고 있는 이 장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까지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켜왔던 유월절 만찬에 대해서 좀 이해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유월절을 다 아시는 대로 이 출애굽할 당시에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시는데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모든 초태생, 그게 사람이든 가축이든 없이 초태생은 다 죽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그 피를 보고 하나님의 사자가 넘어가는 것, 그것을 기념해서 지키게 되는 절기가 유월절, 유월한 날이죠. 유월절이라고 했고, 그 유월절 밤에 그날을 기념하고 기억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을 잡아서 함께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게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지금 제자들과 함께 이 유월절 만찬을 하게 되시고, 유월절 만찬의 자리에서 당신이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은 내 피다 하면서 제자들에게 이 유월절 만찬에서 이 선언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유월절 만찬에는 재료가 몇 가지가 있으나 꼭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마조트라고 부르는 무교병, 누룩을 넣지 않은 맛없는 빵이겠죠. 무교병과 그다음 어린 양의 고기와 쓴 나물, 그리고 그 쓴 나물이나 고기를 찍어 먹을 수 있는 하로셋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양념, 그리고 포도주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 가족들, 또 고기 양이 좀 많으면 가까운 친지들 불러서 그날 밤 유월절 날 밤에 식사를 즐기게 되는데요. 보통 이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를 정해진 순서가 있습니다. 이걸 세데르 이렇게 부른다고 하는데요. 유월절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지켜야 되는 순서를 아주 엄격하게 율법으로 정해 놓았습니다. 그 순서에 따라서 유월절을 지키게 되고, 유월절 하게 된 1월 10일이 되죠. 그러니까 1월 14일, 아빕월 14일 날 밤에 유월절 식사를 하게 되는데, 그 전 아빕월 10일에 어린 양을 준비해뒀다가 14일에 잡게 됩니다. 그리고요, 잡기 전에 집에서 이 잡는 것과 동시에 집에서 효모, 그러니까 누룩은 다 집에서 제하는 일을 온 가족이 모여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절 밤이 되면 이제 식사를 준비하고요. 먼저 모두가 다 손을 씻는 정결을 하고, 그다음에 온 가족이 자리에 모입니다. 가장이 먼저 유월절에 대한 감사와 축복을 선언하는 것으로 식사가 시작되고요. 학가다라고 해서요. 이 학은 영어의 the, 그 정관사 the가 되고요. 가다는 telling이 되거든요. The telling, 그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유월절에 있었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역사를 그 이야기가 적혀 있는 것, 그리고 그 식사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그 절차들을 정해놓은 게 학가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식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시편 113편부터 118편 할렐이라고 부르는 이 시편 찬양도 함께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26절에 그들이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갔다 하는데요. 이때 이 찬미할 때 시편 113편에서 118편 사이에 있는 할렐을 찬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유월절 만찬의 순서는요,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 필요는 없는데 포도주를 4번 마시게 됩니다. 첫 번째 식사를 시작하면서 포도주를 마시고 본 식사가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잔을 마시면서 양고기가 나오고 무교병도 나오고 이제 본격적인 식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잔은 보통 축복의 잔이라고 해서 이제 식사가 마무리될 때요, 이 잔을 마시며 감사하고 할렐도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포도주 잔을 마셔서 함께 마시는 것을 통해서 식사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유월절 만찬 사진인데, 그 사진에 보면 그 유월절, 이게 이제 예수님 당시에 정확한 사진을 제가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아마도 이런 모습으로 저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죠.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저렇게 유월절 만찬이 진행됐을 겁니다. 다시 다음 사진입니다. 요건 오늘날의 유대인들이 유월절 만찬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날도 똑같이 저렇게 온 가족들이 모여서 가운데 여기 가장 앉아 계시는 거 보이죠? 유월절 의미도 설명하고 축복도 하면서 유월절 만찬을 즐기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저 모습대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즐기고 계십니다. 22절 보십시오. 본문 21절에 보시면, 22절 보시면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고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만찬으로 따지면 본 식사가 다 들어오는 두 번째 잔을 마신 이후가 되겠죠. 그리고 식사를 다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고 계십니다. 이때 유월절에 먹는 떡은요, 한 덩어리의 떡이었다고 합니다. 큰 덩어리로 되어 있는 걸 이제 예수님께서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고 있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보시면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읽었던 한 부분이 좀 생각나시죠? 마치 이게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 때 떡을 떼시는 것 같은데요. 이때 축복은 그런 오병이어 기적 때 축복하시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축복을 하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이 유월절에 이 식사에서 해야 되는 순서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당연히 유월절 식사에서 이 떡을 떼면서 해야 되는 축복문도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땅에서 떡이 생겨나게 하신 세상의 주재이신 주 하나님 찬양을 받으십시오. 이것은 애굽 땅에서 우리 조상이 먹는 고난의 떡입니다. 이런 이야기하는 게 정형화된 문장이 있다고 합니다. 그걸 하고 나서 떡을 떼게 되는데, 예수님도 아마도 유대인의 유월절 그 풍습을 따라서 축복하시고 떡을 떼셨습니다. 그런데요, 보통은 그렇게 떡을 먹게 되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우리 예수님은 거기다 한 말씀을 덧붙이시게 됩니다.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다시 말씀을 덧붙이시는 게 아니고요, 유월절에 새로운 의미를 제정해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이 유월절 떡을 지금까지는 출애굽할 때의 고난의 떡으로 먹고 그때를 기념했지만, 이제부터 이 떡은 주님이 새롭게 제정하신 의미대로 내 몸으로서 이 떡을 너희가 먹게 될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요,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감사기도도요, 당연히 정해진 문장이 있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메시아의 날과 온 세상에 합당하게 하시옵소서만 쭉 이어지는 문장이 있습니다. 그걸 하고 나서 포도주를 나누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오늘 성찬식 할 때 따로따로 조그만 잔을 드시게 되는데 따로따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본래 유대인들이 유월절 만찬 때는 큰 잔에다가 포도주가 가득 담겨 있어서 그걸 온 가족들이 앉은 사람들이요 돌아가면서 한 모금씩 마셨다고 합니다. 한 몸이요 한 공동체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포도주 잔을 돌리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걸 받아서 마시게 됩니다. 다 마시고 나자 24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유월절 떡과 함께 이 포도주에 대한 의미도 새롭게 해주게 되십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전까지 유대인들이 유월절 만찬에 마시던 이 피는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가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발려 있었던 그 피를 상징하는 것이 이 포도주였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새로 의미를 제정을 하십니다. 지금부터 이제 이후로 너희들이 마시게 되는 이 포도주는 단순히 출애굽할 때의 어린 양의 피가 아니라 많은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내 피를 너희가 마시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선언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특별히요, 오늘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것은 내 몸이다 할 때요, 내 몸을 주신다 할 때 그 몸을 이 헬라어는 소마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단순히 예수님의 살을 주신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예수님의 전부를 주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전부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고 24절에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럼 많은 사람은 이라고 하는 것은 그 범위가 정해져 있다는 의미입니까? 원래요, 유월절 만찬이나 유대의 전통 안에서 많은 사람이라는 말은 많은이 아니고 모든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제 흘리시게 되는 이 피는 모든 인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흘리는 피가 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25절과 6절에 보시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분명히 너희에게 말하는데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오늘 이 최후의 만찬 마치시고 돌아가신 제자들과 함께 다시 마실 일이 없습니다. 당연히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는요, 또 다른 의미가 있겠죠. 단순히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 그것을 의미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부활하시게 되면 그 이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에 매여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께서 새로운 생명을 온 인류에게 주시게 되고 하나님 나라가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온전히 이 땅에 임하고 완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게 되는 것이니 이제는 구약의 유월절 전통에 그 피를 마시고 이 떡을 떼는 일은 더 이상 제자들이 예수님과 할 일도 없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이 백성으로서 제자들과 이 식탁을 대하게 되는 것이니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실 일이 없어지게 된다고 이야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찬미하며 이 감람산으로 가시는 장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월절 만찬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요, 병행구절인 그 누가복음 22장 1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떡을 떼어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여기까지는 마가복음하고 같습니다. 한마디가 더 붙습니다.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지금 한 번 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이때를 기념해서 너희가 이 최후의 이 만찬, 이 자리를 기념해서 이 만찬을 하라, 이런 말씀이 되겠죠. 주님이 주께서 떡을 떼신 것처럼 너희도 떡을 뗄 것이요, 주께서 포도주를 나누어 주신 것처럼 너희도 포도주를 나누면서 이 만찬을 하라, 이런 의미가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기념하다 이 말은요, 아나므네시스라고 하는데요, 이게 단순 기억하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서요, 이게 재현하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요, 머릿속으로만 있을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항상 하라, 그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실행하게 되는 것을 뜻하게 되는 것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요, 우리가 이 성만찬을 하게 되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잠시 살펴봤습니다만 원래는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출애굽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하는 것이 이 유월절 만찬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것의 의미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들이 떼었던 떡은 그 유월절 그것을 기념하는 떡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의 몸을 기념하는 떡이 되는 것이고, 그들이 마셨던 포도주는 그 하나님의 사자가 보고 넘어갔던 그 유월절 밤의 그 피가 아니라 오늘 우리를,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흘리신 주님의 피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주님은 기념하면서 항상 이 땅 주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그때까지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이 만찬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또 함께 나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 최후의 만찬, 이 성만찬을 하게 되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그냥 예수님께서 그날 제자들과 함께 나누신 것, 그렇게 하셨구나, 그것을 그냥 우리가 추억하거나 기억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통 기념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우리가 그때를 기념해서 그냥 이것을 그냥 하는 것, 그것을 넘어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요, 여기에 이 떡과 포도주에 갑자기 주님의 몸이, 이게 이 떡이 주님의 몸으로 변하고 피가 주님의 피로 변하는 이것을 이제 화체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성당에서는 이 성만찬을 할 때 이 피가 예수님의 피로 바뀌고 떡이 예수님의 몸으로 실제로 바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믿지는 않습니다. 이게 실제로 바뀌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그냥 기념하는 것만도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님께서 그날 밤 제자들과 함께 나눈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성령 안에서 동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날 밤에 제자들에게 주신 이 피와 살을 우리가 성령 안에서 다시 이 자리에 함께 나눌 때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다시 이루어지게 되는, 우리가 그 자리에 있는 것으로 같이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는 영적 임재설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단순히 기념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냥 이 예수님의 몸과 피로 다 바뀌는 것도 아니고, 우리 가운데 영적으로 우리가 주님의 그 죽으심, 이날 먹고 마셨던 피와 살의 의미를 다시 우리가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이 만찬이 주님의 죽으심과 구원의 사건을 그렇게 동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은혜에 실제로 이제 마지막에 이 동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맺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마가복음 살펴본 대로요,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당신이 이제 십자가에 향해서 걸어가시는 그 길 가운데 있었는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지만 제자들이 이 주님이 죽으시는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했고 관심도 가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주께서요, 이 유월절 만찬을 원하고 원하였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 그래서 참된 생명이 없는 그들에게 주님이 마지막에 해주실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당신의 몸을 주시고 죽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그 구원의 은혜를 참으로 경험하게 될 때 주님을 참된 구주로 믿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오늘 이 유월절 만찬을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그냥 이날은 이제 원래 유대인들에게 유월절 만찬은 축제의 자리였습니다. 먹고 함께 그 구원의 은혜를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친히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모든 성도들에게 당신의 몸을 이제 주시는 것을 십자가를 표현하는 사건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요, 우리가 이 설교 후에 함께 성찬 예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첫째로는 이날 밤 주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떼시고 포도주를 나누셨던 그 의미를 다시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습니다. 그리고요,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고난을 묵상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한 성령께서 다시 은혜를 주셔서 우리도 그날 밤 그 만찬의 자리에 떡을 떼시고 포도주를 나누신 그 주님의 그 마음을 같이 우리가 느끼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그 자리에 함께 참여하는 시간이 되어서 주님이 피 흘리심으로 당신의 살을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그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깊이 묵상해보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